자, 테란 첫 번째 게임 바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자, 테란 bionic 먼저 한번 해볼게요.
Nuclear missile ready.
자, 시작은 고스트로, 늘 그랬듯 고스트로 갑니다. 자, 특수 건물 작업해가지고, 어, 파밍 좀 하겠습니다.
Nuclear missile ready.
자, 돈 보내줄게요, 형들.
Upgrade complete.
자, 방어력 일단 십칠억까지 찍어주고,
Nuclear missile ready.
자, 가디언 없을 때 이쪽 라인을, 어, 빠르게 먼저 붙여야지.
Nuclear missile ready.
오케이, 각도도 좀 수정해가지고, 자, 던지겠습니다.
Upgrade complete.
음. 자, 오십사 분 뱀. 자, 돈 계속 계속 보내줍니다.
Nuclear missile ready.
자, 핵 거의 떨어집니다. 자, 잘 피해준 부분. 오, 치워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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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워주고. 자, 질 삼 박히는 거 보니까 그 어셀인가 보나. 오, 시민영웅. 시민영웅도 이제 재밌지. 자, 곧 보스입니다. 첫 번째 보스. 자, 보시러 간다. 자, 골고루 있습니다. 시민영웅에다가 커세어 영웅, 프로브 영웅.
자, 핵 조심합시다, 핵. 오케이, 제대로 날아갔고. 오, 와사비 좋다, 어? 자, 외부 보스한테 안 통하고. 와, 아침. 야, 씨, 이걸 사러? 오플! 올레스폴! 자, 두 번 미국가 보여줍니다. 보스가 왜 자꾸, 어? 죽는 곳에서 나오냐? 자, 뱅커 사십삼 골라.
Where does it hurt? Right away. Right away.
오케이. 자, 첫 게임이고 하니까 가볍게 즐겜, 어, 식으로 하겠습니다.
On my way. Did someone page me? I'm on the job.
정석전은 나중에.
Upgrade complete. Complete. Upgrade complete. Complete.
와, 쏟아지고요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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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Upgrade complete.
<laughs> 자, 프로브 영웅 이번 판 좀 하네. 자, 근데 프로브 영웅도 잘 쓰면 나쁘지 않습니다.
Upgrade complete.
만약에 사용자가 고수라면 후반부에도 나쁘지 않은 유닛이라고. 프로브 영웅. 자, 이것이 프로브 영웅입니다. 프로브 영웅 하면 라자가 나옵니다.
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
용커세요. 곧 굴러옵니다. 자, 할 일 없을 때 엠베 작업합니다. 엠베 마흔여섯 번 들면 본진에 있는 모든 적 유닛 한번 삭제.
On my way. Right away.
자, 일단 얼추 장전했고요. 까비. 야, 씨, 거기 이제 이 타이밍에 저글링 오네. 자, 알려줬고요. 자자자자자자. 오케이, 제어했고요.
자, 이십 초 후에 풀리고요. 자, 포토한테 두드려맞기 딱 좋은 자리에 홀드 해주고요.
Complete.
<clears throat> 오, 좋다. 자, 포토 아마 제대로 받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이 타이밍에 제어 한번 또 하겠습니다. 와, 이게 안 돼? 와, 이게 길막 때문에 안 될 줄이야. 아, 이거 말 때문에 이거 풀릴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역시 좀 풀렸고요. 자, 빡빡 보스, 보스 조심해야 되고. Good. 자, 딜이 아주, 어, 안 좋습니다. 자, 제어했다. 자, 저기 물량 쏟아지는 거 좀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. 자, 풀린다, 풀린다, 어?
I read you.
컷. 자, 컨을 부셨나?
Upgrade complete. Complete. Upgrade complete.
오케이. 자, 방어력 삼십 원 맞춰주고요. 오케이. 자, 저격글 좀 찍어주겠습니다. 저격글. 까비. 자, 레스토 쓰고 없어졌으면 딱 좋았는데. 퇴, 퇴. <laughs> 자, 지금 이제 터, 터버링 걸린 것 같은데? 지금 트리거 터버링. 터버링 걸려가지고 좀 잘 뜨고 있습니다. 메딕이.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퇴, 퇴. 어, 고추장. 자, 언제 맞아도 불쾌한 고추장. 자, 삼십팔 분 연가시. 자, 치료 딱 해주면서.
자, 주위에, 어, 상태 이상 유닛들 전부 다 죄다 치료해버리기. 자, 연가시 소환물이 그 저그 지상 유닛, 그 목동저그거든요. 자, 저글링 위치하여가지고, 어, 근접 공업 좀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제어할 거거든. 자, 사십억 깔끔하게 맞춰주고, 자, 방어는 굳이 찍지 않겠습니다. 어차피, 어, 시간 지나면 이제 사라지는 거라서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위협적은 나오는구만, 그래도.
I'm on the job. On my way.
자, 연가시 옵니다.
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
자, 타이밍 한번 잘 잡아보려고. 자, 일로 와라. 자, 몬스터볼 지금 갑니다. 오, 와! 자, 순간 나오는, 어, 소환물 때문에 제어 실패. 자, 연가시 온다, 연가시 부시라. 자, 요 녀석 제어했고요. <clears throat> 아, 미국 가는 거 너무 웃긴데? 자, 비비기 좋았다. 어, 씨, 아무도 보스를 안 보시는 거 싫어야, 어?
I'm on the job. On my way.
오케이, 다시 또 제어했고요.
Lieutenant Kerrigan reporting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자, 다시 풀린다.
I gotcha. Thinking the same thing.
자, 파란이 없어가지고 구걸을, 구걸을 한다고? 자, 응징하고요.
What now?
<clears throat> 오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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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회복이 안 돼? 와, 너무 억하다. 와, 이거 이런 게 어딨어. 자, 형들, 자, 리방 준비하자. 자, 마구문한테 다 끝날 것 같고요. 보스 제어하는 게 패시브라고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